오월 이일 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송영길 전 대표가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 확정되면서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이재명 고문의 등판 여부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진보성향 인천 시민단체들도 이 고문의 출마를 촉구하며 가세하는 상황입니다. 인천 대표 숙원 사업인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를 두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시장 후보 간 경쟁이 심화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다수 의원을 강조하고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지역 대표 공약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송도국제도시와 도심을 잇는 송도 오 교 고가차도 건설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해당 사업이 지난달 이십구일 기획재정부의 재정사업평가위원회 심의에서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철모 화성시장이 현직 시장으로는 처음으로 육 일 지방선거 경선에서 탈락했습니다. 서 시장은 결과에 승복한다고 밝혔지만 경선에 탈락한 파주 최종환, 안산 윤화섭, 동두천 최용덕 시장은 무소속 출마를 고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기 지역의 성매매 집결지가 서서히 자취를 감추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현재 경기 지역에 문을 닫은 성매매 집결지는 다섯 곳으로 한 곳은 시민들을 위한 공간 조성 중이고 남은 네 곳도 관련 작업을 추진 중입니다. 외국인 관광객 삼백여 명이 코로나십구 처음으로 경기도를 단체 관광으로 찾았습니다. 경기관광공사는 방한 외국인 관광객, 제한 외국인, 유학생 등이 경기도를 여행하기 위해 피노키오와 다빈치, 아침고요 수목원 등을 찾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